절부터 육 절까지의 말씀 우리 다 같이 함께 찾아, 찾아서 저 한 절, 우리 여러분 한 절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다 찾으신 줄 알고 제가 먼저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함께 읽겠습니다. 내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네. <clears throat> 여러분 혹시 여러분들은 너무 잘 알아서 너무 잘 알아서 불안하신 적이 있으십니까? 여러분 너무 잘 알아서 두려움을 경험해 본 경험이 있으십니까? 너무 잘 알아서 염려해 본 경험이 혹시 여러분 있으십니까? 있으세요? 네. 너무 내가 너무 잘 알아서 오히려 염려가 되고 걱정이 되는 그런 상황을 혹시 여러분 경험해 본 적이 있으신가요? 우리 한교자매는 이제 복직을 했잖아요. 복직하기 전에 그 마음이 어떠셨어요? 아, 내가 다시 또 일을 해야 된다 라는 그 좀 두려움과 그런 것들이 좀 있지 않으셨나요? 그럼 막 복직하는데 아, 나 이제 드디어 복직한다 이런 마음으로 혹시 상관 <laughs> 아니시죠? <laughs> 네. 알, 알아요. 아, 내가 무슨 일을 할 거다라는 거 다 알고 있지만 이제 복직하면서 아, 막 두려움이 있는 거예요. 아, 또 이렇게 어, 정말 별의별 희한한 집을 가야 되고 막 이런 경험을 하다 보니까 오히려 알면서도 참 많은 두려움을 경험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저는 유튜브를 보면요, 주로 자주 보는 게 뭐냐면 블랙박스 <laughs> 영상을 자주 봐요. 블랙박스 영상 보면 사고 나는 막 그런 영상 많이 있잖아요. 그런 거 보면서 야, 어떻게 저렇게 사고가 나냐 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제가 봤던 영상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 버스가 그 버스 전용차로 막 가고 있는데요, 어떤 차가 그 버스 전용 차로에 들어갈 수 없는 차인데요, 그 차가 갑자기 버스 전용 차로로 탁 들어가서 버스랑 사고가 나는 그러한 영상을 본 적이 있습니다. 그 영상을 보고 제가 그 영상을 봤으니까 그 머릿속에 남아있을 거 아니에요? 여러분, 제가 추석 명절에 광주에 내려간 적이 있어요. 우리 엄간사님도 같이 <laughs> 내려갔는데요. 그 내려가는데 버스 전용 차로를 이렇게 가고 있는데요, 제가 그런 마음이 드는 거예요. 야, 저 차가 끼어들면 어떡하지? 막 불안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 옆에 있는 차들 엄청 많이 막혀 있었거든요. 그 차들이 차가 막힌다고 해서 이 일로 갑자기 끼어들면 어떡하지? 여러분, 이런 걱정들이 제 안에 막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조심히 가야겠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이 버스 전용 차로에 계속 이렇게 주행을 했습니다.
뭐 사고는 안 났어요. 하지만 제 아내요, 계속 그런 너무 잘 알고 있으니까, 이렇게 사고가 난다라는 것을 너무 잘 알고 있으니까 염려가 되고 또 걱정이 되고, 또 뭐 나만 탔으면 상관없겠지만 우리 많은 성도님들이 같이 함께 타고 이렇게 장례식에 가고 있었기 때문에 어, 두려움이 조금 앞서는 그런 상황에서 운전을 막 하면서 가게 되었습니다. 너무 잘 아니까요, 그게 불안해져요. 여러분, 우리의 고난도요, 우리의 상황도요, 우리의 염려도요, 어떻게 보면 모르는 길을 걸어갈 때의 두려움보다 우리가 알기 때문에, 그것을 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두려움을 경험하는 순간이 더 많이 찾아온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제가 오늘 굉장히 설교를 짧게 준비했거든요. 여러분, 얼마나 빨리 끝나겠습니까? 여러분, 근데 여러분 안에 이런 딱 이 얘기를 듣자마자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어요. 아, 저번에도 짧다 그랬는데 되게 길, 길던데 <laughs> 뭐 얼마나 짧겠어 라는 그런 불안감. 야, 이거 지금 오십사 분인데 두 시 삼십 분까지 설교하시는 거 아닌가에 대한 그 두려움이 <laughs> 여러분 안에 막 들어올 수 있습니다. 네, 안 두려우신가 봐요. <laughs> 네, 그러, 그럴 수 있지만 여러분, 제가 정말 짧게 준비했기 때문에 여러분 이 복음의 말씀, 우리 시편 이십삼 편 말씀을 통하여서요, 우리 안에 불안감이 있을 때, 우리 안에 불안함이 있을 때, 혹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불안감 가운데 우리가 어떻게 그 불안감을 잘 해소할 수 있을까, 우리 함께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 시편 이십삼 편 모르시는 분 계십니까? <laughs> 네, 이십삼 편 너무도 유명하고요, 시편 중에서도 유명하고 구약 중에서도 제가 봤을 때는 거의 뭐 best of best 중으로 유명한 그러한 말씀이 이 시편 이십삼 편 말씀. 여러분, 어릴 때 혹시 신앙생활을 했다면 어, 뭐, 어, 여러분들 뭐 어떤 교회에서 신앙생활 하는지 모르겠지만요, 저는 그 다음 세대가 좀 없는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좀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그 단, 그 목사님께서 이제 애기들 예배까지 다 하시는 그런 교회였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 그 목사님이 항상 예배가 끝나고 나서 이제 항상 암송했던 말씀 중에 하나가 시편 이십삼 편 일 절부터 육 절까지의 말씀, 다음 주까지 암송해와 라고 저 제가 한 여섯 살 정도였는데요, 그때 저한테 이렇게 암송해와 라고 해서 그 다음 주까지 암송을 해서 갔던 그런 기억도 남을 정도로 굉장히 유명한 책, 어, 말씀이고 또 시편 이십삼 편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 이십삼 편을 작성한 다윗, 여러분 다윗을 모르는 사람 또한 없지 않습니까? 여러분, 다윗에 대하여서 뭐 그의 인생을 다 막 상세하게, 아, 이런, 이 사람은 이랬고 막 이런 것들을 상세하게 알진 못하겠지만 여러분 다윗 어느 정도 알잖아요. 여러분 다윗 어땠습니까? 다윗 어디 왕이었어요? 여러분 동현아, 다윗이 어, 누구, 어느 나라 왕이었니?
이스라엘 왕. 여러분, 이거 웬만한 기독교인들은 다 아는 그런 사실 아닙니까? 여러분, 다윗이요, 처음부터 이스라엘 왕이 된 건 아니죠. 사울로부터 막 쫓김을 당하고 있다가 사울이 죽고 나서도요, 이스라엘의 왕으로 등극을 못해요. 이스보셋이라는 이 사울의 아들이 왕이 되면서 여러분, 이 다윗은 유다라는 지파의 왕으로만 설 수밖에 없는 그런 순간 가운데 있었습니다. 칠 년 동안 유다 지파만 점령하고 있는 어떻게 보면 분봉왕 같은 그러한 왕으로 살아가고 있었던, 있었던 상황이었는데요. 이스보셋이 죽자 이 많은 이스라엘 사람들이요, 다윗을 찾아와서 이야기합니다. 우리의 왕이 되어 주십시오. 당신은 우리와 형제가 아닙니까? 같은 형제 아닙니까? 우리의 왕이 되어 주십시오 라는 이야기를 하고 이제야 왕이 되는 그러한 모습을 구약 성경에서 보여줍니다. 그만큼 인정받았고 또 이 모든 유대인들 가운데 누구를 구약 성경 인물 가운데 가장 존경하느냐라고 이야기했을 때 그 top two 안에 들어가는 인물, 아브라함과 다윗이라는 이 두 가지의 인물을 가장 많이 선호하며 또 이 두 인물 중에서도 top one을 달리는 사람 바로 이 다윗, 이 다윗이 지금 시편 이십삼 편을 작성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여러분, 다윗은 고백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다. 여러분, 구약에서 이 목자다라는 표현은요, 목자 이꼴 왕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시대에는요, 목자라고 하면은 목자? 아, 왕이구나 라는 것을 아주 자연스럽게 인식할 수 있는 그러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왕으로 군림한 이 다윗이요, 다윗이 지금 고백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내 왕이, 내 목자가 하나님이다 라는 것을 지금 고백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저번 주에 예배가 없었어요. 저저번 주에 우리 사무엘 말씀을 함께 나눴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사무엘상 일 장 일 절, 일 절부터의 말씀을 가지고 엘가나의 시대, 얼마나 패역한 시대였는지를 우리 함께 나눴었는데요. 여러분, 기억이 정말 안 나시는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래서 엘가나의 시대, 굉장히 엘가나 레위인이었지만 패역한 삶을 살았고요. 그 시대 자체도 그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굉장히 패역한 시대를 살아갔고, 또한 그 모든 상황 가운데 모든 시대가 다 죄악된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시대였습니다. 다윗의 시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 시대, 다윗의 시대에도요, 하나님을 모르는 시대가 되어버렸다는 것이죠. 여러분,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는 것이 너무도 합당한 그러한 모습을 비추는 것이 바로 이 사사기 시대, 또한 다윗이 왕으로 군림하기 전에 이 시대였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울은요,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이스보셋 또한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고 살아가고 있는 사람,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다윗의 선포, 다윗의 고백, 우리가 너무도 유명하게 알고 있는 시편 이십삼 편의 말씀을 통하여서요, 이 어, 문화를 바꾸고 있는 거예요. 이 이스라엘 가운데 문화를 지금 변화시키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고 있는 이스라엘 가운데 이스라엘은 각자가 자신의 왕으로서 자신의 목자로서 나는 이걸 추구할 거야, 나는 저걸 추구할 거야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이 어떻게 보면 포스트 모더니즘과 같은 이 시대 가운데 다윗은 다시 한번 그 여러 가지의 가치관을 하나로 묶는 작업을 하는 것인데, 그것이 바로 이 시편 이십삼 편의 말씀, 우리가 너무도 잘 알고 있는 이 말씀으로 하나로 묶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나의 목자시다. 하나님이 진짜 나의 왕이시다 라는 것을 이 다윗이 다시 한번 고백하면서, 야 이스라엘, 너네가 내가 왕 같아? 내가 지금 너희를 지금 왕으로서 세워졌다고 해서 내가 왕인 것 같아? 아니야. 이스라엘의 진정한 왕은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야. 여러분, 이 이스라엘 민족들 가운데 다윗은 이것을 선포하기 위하여서 지금 이 시편 이십삼 편의 말씀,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다라는 것을 지금 선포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이 분명한 이 선포를 통하여서요, 백성들은 다 듣게 되는 거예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다라고 다윗이 고백하는 이 찬양의 말, 내용을 통하여서요, 이스라엘 민족들이 이해하게 되는 것이죠. 듣게 되는 것이죠. 아, 내 왕이 다윗 왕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의 왕이시구나. 여러분, 이것을 이 이스라엘이 다시 한번 재정립하고 다시 한번 세워지는 이 작업을 시편 이십삼 편의 말씀을 통하여서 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러, 그런데 우리 또한 이러한 고백을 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이 나의 목자십니다. 하나님이 나의 왕이십니다. 라는 고백을 우리는 반드시 해야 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요, 이 고백을 하기에 앞서서 우리는 먼저 선행되어야 할 고백이 한 가지 있습니다. 그 고백이 무엇이냐면요, 하나님, 저는 양입니다. 하나님, 저는 양과 같은 존재입니다 라는 것을 우리가 먼저 인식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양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양에 대해서 좀 알고 계신가요? 양은요, 눈이 잘 안 보여요. 네, 시력이 정말 안 좋습니다. 그래서 앞에 있는 아주 작은, 이렇게 거의 제가 라식하기 전에 안경 벗으면 아무것도 안 보여, 한 치 앞도 보지 못하는 그러한 시력을 가지고 있는 게 양의 시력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 양은 이렇게 순둥순둥하고 털이 폭실폭실하고 이러니까 어, 너무 순종적이고 너무 귀엽다라고 여러분 생각할 수 있지만요, 이 이스라엘 문화에서 목자의 심정을 알 수 있는 이 양의 원래 성향은요, 소위 말해 어, 속된 말로 참 지랄맞은 성격을 가지고 있는 게 바로 이 양의 성품입니다. 가, 자기가 가고 싶은 대로 막 가는 그런 성향을 가지고 있는 게 바로 양의 모습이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 말씀에서는요, 이 양을 이렇게 표현하는데요. 우리 제가 말씀을 피피티에 넣어놨거든요. <laughs> 예, 시, 어, 이사야 오십삼 장 육 절 말씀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러분, 양, 양이 어떠한 존재냐면요, 그릇 행하는 존재래요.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지 못하는 존재라고 이야기합니다. 또한 각기 제 길로 가는 존재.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지만 그 인도하심을 따르지 않는 존재가 바로 양이, 양과 같은 나의 인생이다라는 것을 먼저 고백할 수 있어야 우리 안에 하나님이 나의 목자시다라는 것을 고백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왜냐? 내가 이것을 고백하지 않으면요, 내가 이렇게 그릇 행하고 각기 제 길로 가는 존재임을 고백하지 못하면 우리가 생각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아, 나는 목자가 필요가 없어. 난 내가 잘 살고 있어. 내 길을 잘 인도하고 있어 라는 것을 우리가 스스로 막 생각하고 있기 때문이죠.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먼저 생각해야 할 것, 우리는 양입니다라는 것을 먼저 우리는 인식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야 우리 안에 하나님이 우리의 목자가 되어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목자가 되어주실 때 우리에게 경험할 수 있는 귀한 은혜를 우리 가운데 또한 허락해 주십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해 보니까 하나님이 나의 목자가 되시니까 경험하는 첫 번째 은혜는 이것입니다. 내게 부족함이 없다. 내게 부족함이 없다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나의 목자가 되시니까 내 안에 부족한 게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 고백이요, 정말 여러분의 삶에 적용되고 있나요? 여러분, 정말 여러분이 부족함 없이 살아가고 있으십니까? 여러분, 부족함이 정말 없으십니까? 여러분, 필요한 것이 정말 없으십니까? 여러분, 물론 우리에게 문제가 발생하지 않는다라는 것을 이 내용을 통하여서 이야기하는 것은 아닙니다. 유혹도 없고 부족함도 없고 이런 인생을 막 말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다윗이 고백하는 하나님, 내가 하나님이 나의 목자가 되시니까 내게 부족함이 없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은 하나님이 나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신다는 고백, 이 고백이 아니라요, 내 시선을 하나님의 시선으로 바꾸겠다라는 고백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신앙생활하면요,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시니까 마치 맡겨놓은 것처럼 하나님, 내가 기도 제목 이거 있는데요, 응답해 주세요. 여러분, 마치 우리가 예수님을, 하나님을 빚쟁이처럼 생각하면서 기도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르겠어요. 마치 조건을 걸어서 하나님, 내가 이렇게 해주시면 이렇게 할게요 라는 이런 행위들을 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말씀하시는 내게 부족함이 없다라는 것은 다윗이 고백했던 그 사울이 자신을 죽이려고 하는 그 과정 가운데 계속해서 도망다니고 어려움을 경험하고 또한 그 사울을 통하여서 피, 피난처가 되는 그런 상황을 경험하는 것뿐만 아니라 자신의 아들의 반역을 통하여서 피난을 가게 되는 그 모든 과정 속에서 이 다윗이 고백했던 것이 무엇이냐면, 여러분, 다윗 충분히 부족했습니다.
다윗은 충분히 필요한 것들이 너무도 많았습니다. 그의 집도 없었고 안식처도 없었고 그가 거할 궁전도 없는 상황. 여러분, 이 상황에서 어떻게 감히 내가 부족함이 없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까? 하지만 다윗이 고백하면서 이야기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 하나님이 나의 목자가 되어주시기 때문에 내가 나의 인간적인 필요한 것을 채우기 위해서 내가 급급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선으로 나의 인생을 바라보겠습니다. 하나님의 그 시선으로, 하나님의 계획으로 하나님께서 나의 목자가 되어주시기 때문에 그 인도하심을 따라 내가 충분히 그 따름을 따라 나아가겠습니다. 여러분, 이 고백이 이 다윗의 고백을 통하여서 나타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필요 대부분 어디에 채, 어디에 시선을 맞추고 있으십니까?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다 추구하는 그 부분에 혹시 여러분들의 모든 필요가 채워져 있지 않으십니까? 여러분, 여러분들이 구하는 어떠한 것이요, 세상적이라 할지라도 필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하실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반드시 먼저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의 시선을 내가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시선으로 이 세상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신 것처럼 우리도 그 시선을 가지고 바라볼 때에 우리 안에는 결코 부족함이 없고요, 우리 안에 결코 무언가 필요한 것이 없는 그러한 존재로 우리를 또한 변화시켜 나아가신다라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께서 그 시선으로 살아가는 우리에게 또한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두 번째, 두 번째 모습은 이것입니다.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신다. 하나님은요, 우리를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언제 가장 막막하십니까? 여러분, 언제 가장 답답하십니까? 길을 알지 못할 때 가장 답답할 것 같습니다. 어떻게 내가 살아가야 하지? 내가 십 년, 이십 년 내가 살아갈 때 그 이후에 내가 어떻게 되어 있을까? 나의 인생길을 모를 때, 나의 인생길을 도저히 막막한 것처럼 또한 막다른 길로 걸어가는 것처럼 느껴질 때 여러분 답답함을 느끼지 않으십니까? 방법을 모르고요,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를 알지 못할 때 우리는 막막해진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여러분, 하나님이요, 우리의 목자가 되어줄 때 경험하는 우리가 가장 귀한 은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길을 인도하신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내 길을 막 열심히 가려고 아둥바둥 노력하지 않아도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길을 여신다라는 것입니다. 길을 만드시는 분, 그분께서 우리의 길을 여시고 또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그분께서 우리의 길을 하나님께서 열어주신다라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여러분 거의 다 끝났어요. 다 끝났어. 네, 정신 차리세요, 여러분. 네, 정신 차리세요. 네, 마지막으로 우리의 영혼을 소생시켜 주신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생명 없는 우리의 삶 가운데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생명을 허락하시고 또한 우리에게 새로운 소망을 우리 가운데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목자가 되시기에, 우리의 왕이 되시기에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와 부활이 나같이 죄악되고 연약하고 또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는 나를 다시 한번 하나님의 곁으로 인도하는 그런 귀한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이 사실을 다시 한번 신약 성경에서 증명하셨습니다. 우리 요한복음 십 장 십일 절 말씀 띄어 나와 있거든요. 네, 한번 읽어볼까요? 자, 시작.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예, 목숨을 내어주신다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목자 되시는 왕이 되시는 그분께서 그저 목자의 역할, 왕의 역할만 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사랑하사 하나뿐인 아들 자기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고 그 보내심을 통하여서요 우리를 사랑하심을 증명하셨다. 여러분, 이분이 바로 우리의 목자신데 그냥 목자가 아니라요, 선한 목자다. 그분의 길은요, 우리가 감히 예측할 수 없지만 가장 선한 길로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우리를 가장 좋은 길로만 인도하신다라는 것이죠. 요한복음 십 장 십사 절 말씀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 네, 목숨을 내어주시기까지 사랑하시는 그분께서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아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이 아심이 지금 여러분이 예배하고 있기 때문에 이 순간에 여러분, 여러분을 아시는 것이 아니라요, 여러분이 이미 태어나기도 전부터, 여러분 이 땅을 창조하시기 전부터 우리를 선택하셨고 우리를 이미 아셨고 우리를 이미 그때부터 사랑하고 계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사랑은요, 여러분 인간의 사랑은 어, 많이 가봐야 육십 년, 뭐 칠십 년 이 정도 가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백 세 시대니까 뭐 서른 살에 뭐 결혼했다 예를 들고 뭐 백 살까지 산다고 해서 칠십 년 정도의 사랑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도 유지하지 못하는 시대가 지금 시대 아닙니까? 여러분, 그런데 이 하나님의 사랑은요, 거의 사천 년 그 이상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근데 그 사랑이 한 번도 끊어지지 않았어요. 여러분, 이 사랑을 받은 존재가 바로 우리입니다. 그분께서 우리를 아신다. 여러분, 그냥 아시기만 했을까요? 그 아심을 통하여서요, 우리를 계속해서 사랑하는 분이 되어주셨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양이요, 여러분 우리가 오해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마치 우리가 하나님을 선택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의 목자가 되어주셨다라는 이 고백을 통하여서 우리가 오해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아 맞아, 내가 하나님을 목자로 선택했지라고 생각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것은 굉장히 잘못된 생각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요 우리를 선택하신 거예요, 것입니다. 여러분, 목자가 양을 선택할 수 있는 것이지 양이 말도 안 통하는데 목자를 선택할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먼저 선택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를 추구하셨고요, 잃어버린 우리를 찾기 위하여서 아흔아홉 마리를 내어놓으시고 우리를 위하여 찾아오셨다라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누가복음 십오 장 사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 백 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잃으면 아흔아홉 마리를 들에 두고 그 잃은 것을 찾아내기까지 찾아다니지 아니하겠느냐. 여러분, 이분이 바로 우리의 선한 목자가 되어 주십니다. 여러분, 여러분에게 목자는 무엇입니까? 아니, 여러분의 왕은 누구입니까? 하나님은요, 여러분의 목자가 정말 맞으십니까? 여러분의 삶 가운데 정말 하나님이 여러분의 목자로 고백하고 계십니까? 여러분, 교회에서도요, 여러분 아무리 저렴한 물건을 사더라도요, 우리가 비교를 해요. 어떤 물건을 사더라도요, 이, 이것이 여기에 인터넷에서 여기 쇼핑몰 여기 쇼핑몰 비교해서요, 더 싼 거를 저희가 구매합니다. 왜냐하면 교회 재정을 아끼기 위해서 또 성도들의 헌금을 또 잘 사용하기 위하여서 항상 비교해서 견적을 냅니다. 여러분, 우리도요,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하나님과 우리의, 우리가 가지고 있는 우리의 목자를 자꾸만 비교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비교했을 때 여러분 하나님이 더 좋은 분인 것 같습니까? 여러분이 생각하는 그 여러분의 왕이 더 좋고 필요한 것 같습니까? 여러분, 이것은요, 감히 비교 대상이 되지 못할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나 여러분 안에 여러분 이렇게 제가 이야기했는데도 아, 난 그래도 하나님보다는 다른 게 더 좀 끌리는데? 라고 생각한다면요, 여러분, 저는 여러분에게 이렇게 이야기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목자는 하나님이 아닙니다. 하지만 이 모든 질문 앞에, 이 모든 이야기 앞에 아, 맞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 같은 양과 같은 존재를 하나님께서 사랑하셔서 나를 위하여서 나의 목자가 되어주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고백할 때 우리는 감히 다른 어떠한 것과 하나님을 비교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오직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그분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모두 선한 목자이신 하나님을 나의 삶의 목자로 두는 귀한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분의 인도하심, 또한 그분의 선하신 길, 또한 그분이 우리를 아심, 그 모든 은혜를 다 우리의 일상 가운데 누리며 살아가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함께 찬양할 때 나를 지으신 주님, 나를 지으신 주님, 그분이 우리를 아시고 그분이 우리를 이미 정하셨고 그분이 이미 우리를 인내하셨고 사랑으로 또한 인도하십니다. 그 인도하심을 겸허히 우리가 받아들이며 하나님, 나는 양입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이 필요합니다. 이 고백이 우리 가운데 늘 흘러넘치는 귀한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찬양하겠습니다.